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계호 교수님을 모시고 소금에 대해서 귀한 말씀 좀 들어볼게요. 네, 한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제 면역력에 관련된 강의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소금을 강의한다 그러니까 소금하고 면역력과 무슨 관계가 있냐 그랬는데 소금과 면역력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네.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 글쎄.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이 소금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부분보다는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소금의 종류가 또 너무 많아요. 예.
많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헷갈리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이게 도대체 어느 말이 맞는 것인지. 그래서 이제 소금이라는 부분들은 글자 그대로 한자를 치자면 이제 한자를 한다면 작을 소에 금금자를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자를 표현하자면 작은 금. 그죠? 굉장히 귀중하다 이거예요.
음,
근데 소금은 인류 역사상으로 보더라도 이 소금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뗄래야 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소금이 영어로 salt, S A L T인데 이 솔트라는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 salary, 봉급.
네. 음.
옛날에는 월급을 소금을 줬어요.
아, 그 정도로 귀했는가 보네.
그럼요. 소금을 줬다고, 월급을. 그래서 salary가 솔트가 된 거예요. 봉급이란 말이에요.
예.
어, 우리가 이제 인도의 간디가 이제 독립운동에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죠?
네.
인도의 간디가 독립운동을 하게 된 동기 자체가 영국이 인도 사람들한테 세금을 많이 착취하기 위해서 소금세를 붙인 거예요.
아, 소금세요? 네.
소금세를 붙이는 바람에 인도 사람들이 이제 그 폭동, 이제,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항의 데모를 했고, 그 항의 데모가 결국 간디의 그, 그 무저항 운동 쪽으로 연결이 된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요?
프랑스 대혁명, 우리가 다 알고 있죠.
네.
프랑스 대혁명도 프랑스 전국에서 소금세를 붙이는 바람에 폭동이 일어난 거예요. 밑에 있는 이제 그 못 사는 사람들이 막 폭동을 일으키게 했던 거죠.
음,
중국의 만리장성 있죠.
네.
만리장성. 그 만리장성을 짓는 돈이 많이 들어가죠.
네.
그 돈도 중국 당국에서 소금세를 받아가지고 그 만리장성을 지었어요.
어쨌든 소금이 뭐 많은 일들을 만들어냈네요.
인류 역사에서 뺄래야 뺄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소금이라고요. 소금인데, 자, 그러면은 이 소금이 우리 인체 속으로 들어왔을 때 이제 어떤 기능을 하느냐.
네.
소금은 우리 인체 속에서 소금의 주성분이 엔에이씨엘, 염화나트륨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 중에서 이제 염화 성분에 대한 건 오늘 제가 얘기를 안 하지만 나트륨에 대한 성분, Na 플러스라는 건 나트륨이라는 성분은, 나트륨이라는 성분은 물을 머금는 성분 기능을 갖고 있어요.
음. 네, 그렇더라고요.
성질을. 예. 그 다음에 칼륨, K는 물을 빼내는 역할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포가 있잖아요. 세포.
예. 뭐 액.
세포가 있으면 세포 안에 물이 있고 세포 바깥에 물이 있겠죠.
예. 예. 예.
우리가 보통 이제 세포 안에 물이 삼분의 이가 있어요.
음.
세포 바깥에 물이 삼분의 일이 있어요.
음, 그 정도 비율로요?
예. 우리 인체의 전체 한 칠십 퍼센트가 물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칠십 퍼센트가 물이면은 예를 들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은 칠육이 칠십 퍼센트가 사십이 킬로그램이 사십이 리터가 물이 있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이가 되는 것은 세포 안에 있고 삼분의 일은 세포 바깥에 물이 있어요.
네. 세포 안에. 네.
삼분의 이와 삼분의 이 균형이 맞아야지만 세포가 올바른 모습이 있겠죠.
음, 예, 압이 서로 맞아요.
세포 안에 물이 많으면 어떻게 됩니까? 부풀어가 풍선 터지듯이 막 팽창하겠죠.
네.
세포 안에 물이 작으면 쪼글쪼글쪼글하게 되겠죠.
네.
그죠? 이때, 이때 세포가 정상 기능을 갖고 있어야지만 모든 기능, 면역력을 비롯해서 모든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포 밖의 물과 세포 안의 물의 양을 조절하는 원소가 뭐냐?
네.
그게 바로 나트륨과 칼륨이에요.
칼륨. 그래서, 음,
이 두 개가, 두 개가 왜냐하면 나트륨은 물을 머금는 영향을 갖고 있고 칼륨은 물을 내뿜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농도의 균형에 따라서 바깥의 세포 밖의 물과 세포 안의 물의 균형을 정확하게 잡아줘서 세포 모양이 올바라야지만 면역력이 정상을 유지한다 이 말이에요.
예.
팽팽하거나 쭈그려지게 되면 면역이 떨어진다 이 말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예요? 우리나라 음식이 전통적으로 간장, 된장, 고추장, 찌개류가 소금이 많이 들어가요. 고염식이란 말이죠.
네.
고염식을 하게 되면은 지금 이제 일부 밝혀진 그동안에 이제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일부 밝혀진 연구 결과에 의하면 고, 너무 고염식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 위에 좋지 않다. 또 위암의 한 가지 원인이 된다 해서 이제 또는 뭐 고혈압의 원인이 된다.
음.
왜? 물을 머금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어, 불과 한 십 년, 십오 년 전부터 쓴 사람들한테 아, 저염식이 좋다. 또는 무염식이 좋다. 라는 것 때문에 과거보다는 소금량을 점점, 점점, 점점 적게 먹기 시작했어요.
예.
경향이. 그런데다가 또 요즘은 채식하는 사람들이 채소가 건강에 좋다 해서 채식하는 사람 숫자가 늘어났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또 그 다음에 물을 많이 먹어야 한다. 물이 건강에 좋다 해가지고 물을 많이 먹기 시작했어요.
음.
자, 물을 너무 많이 먹는다. 그 다음에 저염식을 한다. 그 다음에 채소를 많이 먹는다. 근데 채소에는 칼륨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가리가 많죠. 네. 네.
나트륨이 거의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칼륨이 많고 나트륨이 거의 없기 때문에 초식동물, 풀을 먹는 염소나 양 같은 초식동물들은 반드시 그 목, 목자가 초식동물한테 소금을 먹여줘야 돼요.
네, 제, 제가 예전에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멧돼지가 민가에 습격을 하면 제일 먼저 소금 단지부터 이렇게 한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연에 한 번씩 꼭꼭. 어. 네. 소금을 먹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걔들 다 죽어요. 어. 왜냐하면 칼륨만 많으니까. 예. 그럼 세포가 찌그러지니까. 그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되게 되면은 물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저염식을 하고 채소를 많이 먹기 때문에 나트륨 양은 계속 작아지고 칼륨 양은 계속 높아지는 밸런스가 되니까 세포가 쪼그라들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 현상을 뭐라 그러냐?
채소, 예. 음, 쪼글거리는 떨어지겠네.
저나트륨 혈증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저나트륨 혈증은 혈액 검사할 때 의사한테 부탁하게 되면 내가 나트륨이 정상인지 아닌지를 피검사를 해줘요.
저나트륨 혈증. 예. 음, 피검사만 가지고도.
네, 피검사를 하게 되면 저나트륨 혈증인지 아닌지 정상인지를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현대인의 가장 많은 사람들의 경향이 저나트륨 혈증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 우리 짜게 먹는다는 것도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문제는 저염식으로 참 저염식으로 한다는 것도 좀 생각해 볼 문제네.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요즘은 어린 아이들은 우리나라 전통식품을 거의 안 먹잖아요.
예. 그렇죠. 간장도 잘 안 먹죠.
그죠? 누가 뭐 먹어요, 요즘?
예.
케첩 먹지. 누가 간장된장 먹어.
달달한 거 먹죠. 예, 예.
케첩 먹지. 그죠?
애들은 그러고.
소스 뿌려 먹고 먹지. 그죠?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음식이 고, 고, 이제 고염식이다 얘기는 좀 옛날 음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 년, 삼십 년 전의 음식이고 지금은 고염식에서 많이 탈피를 했어요.
음,
그런데 이제 현대인의 추세가 먹는 물의 양이 늘어나면서 저염식을 먹으면서 채소량이 먹으면서 나트륨과 칼륨의 농도가 계속 균형이 깨지면서 건강이 나빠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이 무지무지 많은 거예요.
균형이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왜?
그래서 심지어는 암 환우분들 중에서 소금 먹고 나았다라는 사람들도 있, 있어요, 좀.
예. 그게 균형이 깨지는 사람들은 도움이 되겠네.
그렇죠. 그 사람들한테 금방 도움이 되죠.
예.
왜냐하면 면역력 회복이 바로 돼버리니까.
음, 그러니까 세포가 아주, 예.
네. 근데 이제 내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요. 소금을 이제 안 먹던 사람이 소금을 먹으면요, 일주일 만에 벌써 자기 몸에서 변화가 나타납니다.
음, 몸무게가 늘어나겠네.
피부도 좋아지고요.
예.
왜냐하면 피부에 이제 습기가 머물기 시작하니까, 나트륨이 작을 때는 피부가 계속, 물이 계속 빠져나갔잖아요.
음, 예, 예.
칼륨이 많으니까.
음, 쭈글거리는데, 예.
빠져나가니까 피부가 건조하지, 그죠? 쭈글쭈글하고 건조하죠, 그죠? 피부가 팽팽해지는 데다가 또 피부가 쭈글쭈글해지면 점들이 많이 생겨요. 검은 점이나 이런 것들이. 네, 아무 많이 생긴다고.
아무래도, 예.
물이 주, 부족하니까. 그런 걸 좋아지죠. 뭐 하여튼, 물, 나트륨 양이 작게 되면요, 일단 전기 발생량이 작아져요.
음, 아무래도 그러겠네.
예, 힘이 없어져요.
예, 우리 다 전기 필요로 합니다.
힘이. 예, 힘이.
예.
왜냐하면 세포 속으로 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 수력 발전 하면서 전기가 발생되는 가지고 우리가 에너지가 증가되는데, 그래서 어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소금을 먹어야 되는데,
예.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첫째, 어떤 소금을 먹어야 합니까? <laughs> 천일염이 좋습니까? 뭐 핑크색 나는 뭐 히말라야 핑크 솔트가 좋습니까? 아니면 뭐 죽염을 먹어야 됩니까? 뭐 아니면 뭐, 뭐 자주겸을 먹어야 되나? 죽염 중에 또 보라색깔 띠는 게 있어요. 자주겸을 먹어야 됩니까?
네.
아니면 돌소금 암염을 먹어야 됩니까? 뭐 별의별, 그러면 어, 천일염 중에서는 뭐 간수 빼는 삼 년 꽤 지난 게 좋습니까? 십 년 지난 게 좋습니까? 그냥 먹어야 좋습니까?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와요.
요즘 뭐 볶아서 먹기도 하고 뭐 그래.
예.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옛날 우리 조상들이 먹었던 소금을 자염이라고 얘기해요. 자염. 자염은 뭐냐면은 바닷물을, 어, 그 모래사장 근처 해변가에 가장 가까운 모래사장에다가 큰 그릇을 만들어 가지고 밑에 장작 불을 끓여요.
끓였나요? 예.
불을 끓여 가지고 물을 이제 데펴 가지고 물을 증발시켜서 만드는 소금을 이제 자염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이제 단가가 비싸잖아요.
결정. 예. 아무래도 가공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단가가 가공이니까 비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옛날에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는 그 천일염으로 만든 굵은 소금, 굵은 소금 있죠.
네. 왕소금이라고 그러죠. 예.
그 굵은 소금은 주로 식용으로 쓰지 않고 주로 배추를 절이거나 김치 담글 때 뿌리거나 또는 눈 올 때 눈 녹으라고 뿌리는 주로 그런 종을 사용해서 우리나라에서 천일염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광산으로 착용했어요.
음, 예, 그렇지. 예.
광물.
음, 그렇게 취급을.
광산업으로, 예, 광산업으로 취급을 했어요.
예.
그래서 식용을 못 먹었어. 그럼 우리나라 식용을 어떻게 먹었느냐?
음.
왜 이제 그 천일염은 그때 못했냐면, 천일염은 주로 서해안 쪽에서 생산이 되는데 서해안에는 뻘이 많아요.
네. 네, 갯벌 때문에.
뻘이 많다, 갯벌이 많다 보니까 이제 이물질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걸 식용으로 먹기 좀 깨림직해서 사람들이 안 먹으니까 식용소금 하려고 동해안 쪽에 물을 끌어와 가지고, 물을 끌어와 가지고 그 속에 있는 이물질이나 이걸 이제 기계적으로 전기적으로 전기 분해를 시켜 가지고 일부 분해 물질을 뽑아낸 게 그게 정제염 또는 꽃소금이라고 이야기하는, 소위 그동안에 우리가 가장 많이 먹었던 소금이에요.
예. 이물질이 들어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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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업용 소금이 바로 그러니까 깨끗한, 예, 하얀 소금, 그게 정제염, 이제 기계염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제 그렇게 하다가 프랑스의 게랑드라는 소금이 나왔어요.
음, 깨끗해서 하얗고. 네.
프랑스의 게랑드라는 소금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비싼 소금이 팔린 거예요. 근데 그게 천일염이에요.
음.
그것도 황토 바닥에서 만든 토판염이라고 얘기하는, 예, 예, 토판염이라고 얘기하는 그 천일염이 전 세계적으로 왜 인기가 얻었냐면 일반 천일염보다는 여기는 황토 바닥에 하다 보니까 미네랄의 종류와 농도가 굉장히 높은 거야.
음. 예, 우리나라도 천연이 있죠. 미네랄 함량이 많다는 게, 예.
예, 미네랄 양이 많은 거야. 이제 좀 전문적인 용어를 하면 미네랄 양이 많은 거고, 좀 무식하게 얘기하면은 그 속에 황토 흙이 많은 거다.
음, 불순물이, 불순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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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이런, 이런 컨셉이에요. 실제로 게랑드 소금을 사가지고 물에 이렇게, 이렇게 녹여가지고 받으면 밑에 바닥에 흙이 막 꽉 깔려 있어요, 그냥.
하면, 아, 우리나라 천일염도 그런 게 있어요.
예, 선이 깔려 있어요.
예.
깔려 있다고요.
음.
근데 이제 프랑스의 게랑드라는 소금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건강이라는 이런 부분 때문에 인기를 얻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주로 이제 전라남도 지역에 저기 신안이나 이런 지역에는 천일염을 식용으로 바꾸자라고 해서 법적으로 식용이 된 지가 불과 한 십여 년밖에 안 됐어요.
네. 음.
우리나라가 지금 십 년 근처 좌우 정도가 되는데, 예, 법을 바꿔가지고 식염을 해서 과거보다는 그래도 이제 우리나라 천일염은 굉장히 잘 이제 그 식염 시, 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환경을 많이 바꿨어요.
음, 법을 바꿔서 만들었군요. 예. 좀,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했는데, 예, 그래도 역시 이제 그 천일염을 하다 보니까 서해안 쪽에 뻘을 무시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이제 한 가지 좀 안타까운, 아까 제가 이제 우리 암 환우분이 죽염을 먹고 나았다 해가지고 죽염 먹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죽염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건 아닌데, 죽염 때문에 암이 나은 것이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소금이기 때문에, 소금을 안 먹어서, 소금을 작게 먹어서 있던 사람한테 소금을 먹었기 때문에 나는 건강이 회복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소금 때, 음, 그럴 확률이 좀 있다. 예.
죽염이라는 것보다는. 근데 제가 이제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죽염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암 환우분들 중에서는, 예, 물론 이제 아홉 번을 해가지고 인건비 들어갈 때는 비싼데, 네.
그 비싼 이유는 있어요. 예. 음,
문제는 제가 굉장히 많은 암 환우분들을 만났는데 그 죽염 중에서도 또 자주겸이라고 자주, 자주 색깔이 나는 죽염이 있는데, 돈이 없는 사람은 그걸 못 사 먹잖아요.
음,
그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혼자서 고민을 해요. 아, 저 옆에 있는 저 어, 환우는 자주겸 먹는데 자기는 자주겸을 못 먹어서 자기는 암으로 죽을 수도 있다.
죽여, 자죽여 먹는데, 네.
이런 상대적 빈곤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어, 그래요?
의외로. 제가 그런 분들한테 자신 있게 얘기를 합니다. 아무거나 드셔도 좋다.
그래, 천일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무거나 드셔도 좋다. 근데 이제 천일염을 가지고 이제 먹을 때 한 가지 이제 지혜가 뭐가 필요하냐면, 천일염 아무리 깨끗하게 생산을 하더라도 그 안에 잔사가 있어요.
불순물이, 예,
잔사, 잔사, 흙 종류 잔사가 있으니까 저는 천일염을 일단 물에 포화 농도로 녹이라고 얘기합니다.
풀어서, 예, 예,
포화 농도로 녹여가지고 보면 잔사를 밑으로 다 가라앉고 위에 물만 모아가지고 병에다가 넣어서 요리할 때 얼마든지 그 소금물을, 어, 그 포화된 소금물로 그냥 이렇게 그 저는 그 요리할 때 사용을 하라.
다시, 예. 음, 그냥 물로, 소금물로 오히려 깨끗한, 예. 요리할 때 사용하라.
그 다음에 이제 암염 어떠냐? 뭐 암염이든지 뭐든지 간에 소금의 종류는 관계가 없어요. 음. 어떤 소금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소금을 그냥 드시면 좋은데, 그럼 하루에 어느 정도 먹는 게 좋으냐? 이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하루에, 어, 성인한테 먹을 수 있는 권장 소비량을 오 그램을 제한을 했어요. 오 그램.
음, 소금.
예, 소금량이 오 그램이라면 티스푼, 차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예요.
예. 예.
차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인데 그 정도 소금은 하루에 매일 드시는 것이 좋고, 어, 만약에 내가 좀 물을 많이 먹는다, 무염식이다, 우리 인체에 있는, 인체에 있는 우리 혈액이라든 모든 이 인체 체액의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예요.
네. 그죠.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영 점 구 퍼센트라고. 예, 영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되는 데까지 내가 만약에 오늘 물을 일 리터를 마셨어.
예. 예.
일 리터를 마셨다면은 영 점 구 퍼센트가 되려면 어떻게 해요? 구 그램까지는 괜찮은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이 그램 먹으면 십팔 그램은 더 먹어도 예.
그렇죠? 더 먹어도 되는데 문제는 이제 자기가 음식을 통해서 어느 정도 들어오는 양이 모르잖아요.
일부 먹으니까. 예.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구 그램, 구 그램 그렇게 먹지 말고 저는 맥시멈 해봐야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사이.
예. 하루에 일, 뭐 소금이라고 부로 섭취하는 거 음식 말고, 예.
하루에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그렇죠? 대신 자기가 먹는 음식에서 좀 짠 음식을 먹는다 하면 소금량을 좀 줄여야 되고, 자기가 오늘 너무 짠 음식을 거의 안 먹었다 하면은 조금 더 먹고.
좀 줄이고 그럼 조금 더 늘리고.
근데 우리나라 음식 중에서 가장 많이 소금량이 가장 많이 우리한테 들어올 수 있는 게 음식 종류 중에 뭔지 아세요?
과자니?
아니요.
뭐, 뭐 된장?
국과 찌개.
예, 그런, 아, 원래 그걸 많이 드시는 분은 그렇지만 잘 안 드시는 분도 있어요.
예. 국찌개. 예.
그게.
그래서 이제 국찌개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국이나 찌개가 맛이 있으려면요, 국은 일 퍼센트, 찌개는 이 퍼센트가 돼야지 맛이 있는 거야.
예. 음. 아, 소금가 많이 들어가네.
소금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국찌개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소금을 따로 먹는 양을 좀 줄여야 되고, 국찌개를 거의 안 드시고 그냥 일반적인 반찬만 드시는 분들은 소금량이 거의 안 들어온다고 보면 돼요.
예.
그러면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의 하루에 섭취량을 먹어보면은 자기가 느낄 수 있어요.
음.
몸이 변하는 거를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 고염식인 사람한테 소금을 먹으라 이 얘기 아니에요. 그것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음, 예, 예. 채식 많이 하고 물 많이 먹는 분.
또 이제 또 어디에 말이죠. 제, 제 강의를 하다 보면 자꾸 한쪽만 봐가지고 아, 이계호 교수가 자꾸 소금 많이 먹으라 그러더라. 그게 아니에요. 고염식인 분들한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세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 분. 첫째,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분.
음.
둘째, 건강에 좋다고 무염식 내지는 저염식을 하고 계시는 분.
하시는 분. 예.
그 다음에 뭐예요?
채소.
채소를 너무 많이 드시는 분 등등 의도적으로 소금을 좀 드셔야 된다.
음, 그건 저에 해당되는데 저도 소금 부러 먹습니다. 그러니까 예, 부러 먹어요.
네, 글쎄요. 네, 그래서 소금물을 먹을 때는 어떤 소금이든지 간에 소금물을 만들어서 밑에 잔사는 뿌려내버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얘기해요.
예. 음, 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 방법으로 해서 어, 일정량의 소금만 자기 몸속에 들어가더라도 건강 회복이 굉장히 좋아져요.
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좋아집니다.
면역력 때문에 장 건강에 좋은 식품도 있지만 세포 수준에서 그 삼투압이나 어떤 그 카리하고 나트륨하고 농도 균형에 있어서 소금도 중요하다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굉장히 중요하죠. 예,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은 이제 현대적으로, 현대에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의 추세 자체가 자꾸 나트륨이 줄어드는 쪽으로 식습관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이제 좀, 네, 그런 쪽 하고 있어요.
거의 다 지금 그런 쪽으로 저염, 저염, 저염식, 뭐 저염 된장,
예. 그래서 이제 채식 많이 하시는 분들 중에 건강이 나빠지는 분들이 채식을 제가 체크를 해보면 거의 대개 다 소금이 부족해서.
음, 그게 좀 클 것 같아요.
예. 제일 큰 거예요. 왜냐하면 거의 칼륨이니까.
음, 그죠.
채소양이 거의 칼륨이니까 칼륨이 거기는 뭐 어마어마하게 들어있거든요.
예, 거기에는 칼륨이 많고.
네, 그래서 이제 채소가 좋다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제 그 파이토케미칼이라든지 식이섬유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좋은 건데, 제가 얘기했던 이 나트륨과 칼륨의 이 균형적인 부분을 깨는 데는 또 채소가 가장 크게 기여를 해요.
음, 균형적인,
기여를 하기 때문에 그것만 맞춰주면 얼마든지 문제가 없어요.
음, 항시 그, 뭐, 하나만 많이 먹을 일이 아니군요. 전체적으로 봐야 되네.
그렇죠. 예, 뭐 나는 채소를 그때 이제 작게 먹으라는 얘기는 아닌데 채소를 드시더라도 뭐예요?
음,
나트륨하고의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
네, 조금. 좀 오늘도 그러면 좋은 그 소금에 대한 제가 좀 몰랐던 부분도 일부 있고, 근데 실천 우연히 하고 있었어요. 그 저도 아까 말씀하신 물 좀 많이 먹는 편이고, 채소 많이 먹는 편이고, 그리고 저염식을 하는 편인데, 그래서 저염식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금이 부족할 거다라고 봐서 네, 꾸준히 먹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음식에는 안 넣어 먹지만 부족한 것 같아서 제 몸 느낌에 그래서 소금을 계속 먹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게 먹는 방법은 이제 저는 소금을 조금 가지고 다니, 다니면서 물을 먹을 때, 예, 물을 먹을 때 물에다 좀 섞어 가지고 뭐 약간 이제 그 소금기가 느낄 정도로만 섞어 가지고 이제 하루에 적당량을 먹는 부분인데, 하여튼 결론은 어, 소금은 적당량은 먹어야 한다.
예. 저도 차, 차 안에도 있고 다 있어요. 예, 저도 있어요. 예. 음. 네, 저, 예.
너무 많이 먹어도 문제 생기고 너무 작게 먹어도 문제 생긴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소금의 종류는 아무 관계가 없다.
네.
어떤 소금이든지 간에 깨끗하게만 드시면 된다.
저도 소금을 갖고 다니면서 이제 어떤 때 낮에 생활하다 보면 어떤 때 양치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소금을 각을 하면서 먹기도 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녹여서 먹으면 더 좋겠는데 그럴 형편이 안 될 때는 그렇게 하기도 해요.
음. 어, 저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만은 소금물로 양치를 하거든요.
음. 전 칠 년 됐어요.
예, 소금물로 양치를, 예, 예, 저도 뭐 소금물로 양치를 하는데, 소금물로 양치하는 방법은 이런 컵에다가 소금물을 한 반 컵 정도 담궈 놓는 거죠.
예, 전 치약 전혀 안 써요. 네.
포화용액을.
예.
그리고 이제 칫솔을 거꾸로 꽂아 놓습니다. 거꾸로 꽂아 놓고, 그 다음에 양치할 때는 소금, 이 소금물이 묻어 있잖아요.
음, 좀 묻어 있겠죠.
그럼 양치를 하고 난 다음에 이걸 깨끗이 씻고 난 다음에는 다시 여기다 꽂아 놓게 되면은 살균이 되잖아요.
또 씻고 다시 또, 네.
보관이 되니까. 그렇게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포화용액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걸 뭐 보통 한 일주일에 열흘마다 한 번씩 갈아주고 교체를 해주고 해서 소금물로 저는 양치하게 되면은 뭐 양치 칫솔 뭐 거기에 뭐 세균이 있다 없다 고민할 필요도 없고.
포화 용액이, 예. 또, 예. 음, 그 포화 소금 용액이 온도에 따라 틀리겠지만 보통 농도가 어느 정도 될까요? 십이 점 오 퍼센트 넘나요?
어, 내가, 어, 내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겠어요. 이십오 도씨에서 그냥 상온에서 포화가 얼마든지 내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겠네.
제가 알기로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이하는 미생물이 번식할 수도 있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높을 것 같네요.
음, 음. 그건 어, 포화용은 그보다 높아요.
음, 높으면 그러면 미생물 번식 안 할 수 있겠네요.
예. 네.
오늘도 소금에 대해서 어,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다음에 다른 주제로 좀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